한국 시간 오늘 새벽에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이더리움 가격이 17% 급등을 했습니다. 이더리움이 급등을 한 이유는 블룸버그의 ETF 분석가 에릭 발추나스가 이더리움 현물 ETF에 대한 SEC의 입장이 180도 바뀔 수 있다는 소식을 듣고 ETF 승인 가능성을 25%에서 75%로 대폭 상향했기 때문인데요. 좀 더 구체적으로는 그동안 이더리움 현물 ETF에 관련하여 아무런 대응이 없던 SEC가 ETF 관련 심사를 정식으로 요청하는 19B-4 서류를 수정 및 재제출하라고 통보했다는 소식이 나온 겁니다. 이러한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더리움 가격은 17%, 관련 코인인 이더리움 클래식과 아비트럼은 각각 15%, 14% 급등을 했는데요. 무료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더리움과 관련 코인들이 급등할 수 있다는 소식을 지난 토요일에 미리 말씀드렸고, 그 이유는 기술적으로 작년 10월부터 이어진 상승 추세선에서 지지를 받으며 바닥이 확인되었고, 이더리움 승인 가능성이 낮았을 때도 거절될 가능성이 이미 가격에 반영되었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게다가 이번에 거절된다고 하더라도 코인베이스나 블랙록 등 주요 기관들이 이더리움 현물 ETF 출시를 계속해서 추진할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가격이 저렴해진 시점에서 이더리움과 관련 코인을 매집할 타이밍이라고 계속 말씀드린 건데요. 무료정보 공유방에 입장하신 분들은 이더리움과 관련 코인들 미리 매집해놔서 큰 수익 만드셨을 텐데 승인 마감일이 되기 전에 먼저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대응 방향이 정말 중요해졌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되었을 때에는 그 전부터 승인 가능성을 높게 보면서 가격에 선반영되었기 때문에 승인 이후 뉴스에 팔아라라는 격언처럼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그런데 이더리움 현물 ETF에 대해서는 갑자기 승인 가능성이 대폭 상향되면서 단기적으로 빠르게 급등이 나왔지만 여전히 전고점을 돌파하지 못한 상태이며 비트코인에 비하면 덜 오른 상태이므로 승인이 된다면 추가 상승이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하지만 5월에 ETF 승인이 거절된다면 단기간에 급등한 상승폭은 반납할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이더리움과 관련 코인의 보유 비중에 따라 너무 많이 담았다 싶으면 일부 분할 익절하면서 리스크 관리를 하는 것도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요. 따라서 미리 진입하여 수익 중인 기존 보유자라면 보유 비중에 따라 홀딩하거나 ETF 거절 가능성을 대비하여 일부를 덜어내는 것이 좋은데, 뒤늦게 이더리움 가격이 상승하고 진입하려는 분들은 ETF 거절 시 하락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차라리 다른 전략인 솔라나 같은 다른 더 많은 알트코인 ETF 가능성을 대비하고 매집을 하는 것이 더욱더 현명한 전략입니다. 이 다음 ETF 출시 가능성이 높은 알트코인으로는 대세코인인 솔라나가 있는데, 최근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현물 ETF를 동시에 출시한 홍콩에서는 솔라나와 같은 1tier 토큰이 ETF로 승인될 가능성이 있다고 분석했는데요. 암호화폐 패권 경쟁에서 뒤처지지 않기 위해 중국은 홍콩을 통해 미국보다 빠르게 이더리움 현물 ETF를 출시한 것인데, 여기에 더해 솔라나까지 출시하게 된다면 미국에서도 이더리움 현물 ETF 출시 이후 솔라나 ETF 출시를 서두르게 될 것입니다. 이런 기대감에 솔라나의 상승 기대감이 확산되고 있는데, 기술적 지표에서는 솔라나의 50일 이동평균선이 200일 이동평균선을 돌파하며 골든크로스가 나타났고, 볼린저 밴드도 확대되면서 변동성이 증가하고 잠재적인 추가 상승 가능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기사에서 보시는 것처럼 on-chain 데이터에서도 신규 주소가 꾸준히 증가세를 보이면서 솔라나에 대한 관심과 수용이 증가를 가리키고 transaction 처리 수요가 늘어나는 것도 솔라나의 실용성 증가를 나타내며 긍정적으로 보여지는데요. 특히 솔라나의 경우 이더리움 현물 ETF가 거절된다고 하더라도 직접적인 악재가 아니기 때문에 신규로 진입하는 분들에게는 더더욱 안전한 투자처가 될 것입니다. 무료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렇게 구체적인 정보와 기술적 분석 그리고 on-chain 데이터까지 종합해서 가격이 급등하는 코인들을 미리 매집할 수 있도록 무료로 자료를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이더리움과 관련 코인들의 기존 보유자들은 수익을 극대화하는 익절 포인트, 그리고 신규 진입자에게 유리한 솔라나의 경우 저렴하게 매집해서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타점 같은 부분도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투자하면서 나는 계속 왜 이미 상승한 코인에 뒤늦게 올라타서 손실만 보는 것 같지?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무료정보 공유방에 입장하셔서 좋은 시점에 함께 매집하고 좋은 가격에 수익 실현하는 투자자가 되어보시길 바랍니다. 무료정보 공유방 입장 방법은 010-8459-8508번으로 문자 숫자 1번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영상을 보신 구독자분들 이벤트로 선착순 30명에게는 리플 20개씩 airdrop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리플도 받고 정보도 받는 무료정보 공유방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숫자 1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